국제시장은 파란만장했던 현대사를 다룬 영화입니다. 아마 여기 학생 여러분께서는 경험하지 못한 역사겠지만 지금 저희 아버님 세대들은 마음속에 살아있는 역사이기도 합니다. 오늘 그래서 이런 각기 다른 세대들이 모여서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그 해운대로 천만 감독 관객에 오신 우리 국민 감독이십니다. 윤정인 감독님 앞으로 무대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윤정인입니다. 예, 국제시장을 준비하고 이런 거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오래된 전부터 시작을 한 작품입니다. 여기 이제 대학교에 왔으니까 저도 대학교 다닐 때가 생각이 나는데, 저는 이제 대학교 2학년 때 아버님이 돌아가셔가지고 국제시장을 만들게 된 계기가 그때 아버님 돌아가셨을 때 제가 왜 한 번도 감사하다 또 고맙다는 말씀을 못 드렸나, 그게 평생의 한으로 남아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2004년도에 첫째 아이를 놓고 아버지가 돼 보니까 그때부터 또 저희 아버님 생각이 너무 많이 나고, 그래서 해운대 이후에 본격적으로 국제시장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또 젊은 우리 학생들, 또 우리 부모님 세대, 또 어르신들도 많이 계신데 같이 영화를 보시고 국제시장이 세대를 이해할 수 있는 조그마한 계기가 되면 감독으로서 큰 보람이 된 것 같습니다. 정말 열심히 치열하게 또 그리고 진정성을 가지고 만든 작품이니까 편한 마음으로, 넓은 마음으로 재미있게 영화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중앙대학교 이영구 총장님께서 오늘 학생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총장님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중앙대학교 총장 이영구입니다. 여러 학생들 반갑습니다. 여러분 혹시 알퐁스 도데의 마지막 수업이라는 거 혹시 아시나요? 요즘에도 교과서에 있습니까? 그게 뭐냐면 1870에서 71년도에 유럽에서 보불전쟁이 있었죠. 보불전쟁이 있어서 그 어떤 그 지역에 프랑스 지역이었는데 이제 독일로 넘어가서 그래서 이제 뭐냐면 그 선생님이 수업을 이제 불란서 말로 마지막 수업을 하시면서 하는 그 마지막 수업에 그러니까 국가를 뺏긴 그 회항, 그거를 다룬 그 내용이죠. 저희들은 어렸을 적에 아마 초등학교 때인데 그것이 교과서에 있었습니다. 그래가면서 눈물을 흘린 적이 있는데 우리 여기 이사장님이 와 계십니다. 이사님 같으시면 1940년에 태어나셨는데요. 이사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국적이 5번이 바뀌셨답니다.
생각해 보자고요. 1940 일정시대, 미군정, 그리고 대한민국, 그리고 인공, 북한 넘어와서, 그리고 다시 대한민국. 자, 이게 우리나라 근대 현대사의 하나의 단면입니다. 그래서 이사님께서는 고등학교 졸업하시고 55년 만에 그즘 최근에 금년에 그 70대를 위한 송가라는 유튜브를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학생 여러분께서는 내 총장으로서 부탁드리는데 유튜브를 요즘 여러분은 잘 확인하시니까 반드시 가셔가지고 이따가 70대를 위한 송가라는 유튜브를 한번 보세요. 거기에 우리나라의 근현대사가 아주 축약적으로 압축돼 나와 있습니다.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면요. 오늘 국제시장, 이게 제가 이렇게 보니까 시작은 아마 함남 부두 철수서부터 시작한 것 같아요. 6.25 때. 여러분 아마 제가는 여러분의 부모님들은 1960년대 생일 겁니다. 아마 여러분 부모님들께서는 이걸 잘 모르실 텐데 저는 1954년도 6.25 전쟁 바로 뒤에 태어났는데 어려서부터 정말 시골의 그 가난함을 옆에서 직접 보고 느끼면서 자라왔기 때문에 이런 모든 것 하나하나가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외국인을 요즘에 많이 만납니다. 그러니까 총장이 되다 보니까 상당히 저명한 외국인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분들이 하나같이 말씀하시는 것이 아, 참 한국 대단하다. 근데 오늘날 한국의 경쟁력이 뭐냐? 도대체 그 원천이 어디서 나오느냐? 이런 말씀을 많이 질문받거든요. 저는 뭐라 그러냐면은 당신들 아느냐? 내가 태어났을 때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최고로 가난한 나라였다. 정말 굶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쓰러진 사람 그냥 봐가면서 자랐다. 그래가면서 우리가 60년대, 70년대 경제 성장을 해가면서 또 IT 강국이 돼가면서 이제 세계 최고의 경쟁력 있는 국가가 되었는데 우리 몸에는 그러한 것이 하나하나 축적돼 있다. 이것이 곧 우리 대한민국의 경쟁력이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여러분은 전혀 모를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부모님마저도 60년대생이면은 그 후에 태어나신 분들이니까. 하지만 우리는 항상 오늘은 뭐냐면 어제가 있기에 오늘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학생들께서는 오늘 정말로 아마 다음 주에 학기말고사라 바쁠 텐데 오늘 그 학생들 잘 왔어요. 이 영화를 봐가면서 우리나라에 그가 6.25 전쟁에 그 흥남부두 철수가 있었고요. 6.25 전쟁이 있었고 그 뒤에 이제 뭐냐면은 월남 전쟁에 그 독일의 그 간호사라든가 광고 파견, 그 뒤에 우리 발전의 사실은 원동력이 지금 현재 우리 사회의 원동력이 바로 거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학생 여러분들 오늘 이 영화 참 제가 보진 않았지만은 저도 볼 겁니다만은 대단히 우리한테 그 시사하는 바가 클 그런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그 감독님, 해운대 이상으로 1000만 이상의 그러한 그 관중이 모이기를 저는 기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우리 이사님하고 오셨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학생들 있잖아요. 내가 이제 세상 살면서 팁을 하나 드리면은 이 어른들 보면은 우리 인사하고 지냅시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사회생활 할 때 가장 쉬우면서도 내 가치를, 내 경쟁력을 높이는 방법이 하나가 어른들하고 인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학교에서 지나다 보면은 인사하는 학생도 많이 있고 또 그냥 지나가는 학생도 있는데 이사님 얼굴은 다 아시잖아요. 그죠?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많이 나오셔서. 그러니까 이사님 보시면 인사하시고 또 총장 보면 우리 인사하면 나도 할 테니까 그러는 것이 제가 살아오면서 가장 터득한 아주 단순하면서도 제 자신의 경쟁력을 높이는 것이 인사 잘하는 거였거든요. 그것만 말씀드리고 오늘 즐거운 시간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직접 보고 느끼면서 자라왔기 때문에 이런 모든 것 하나하나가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외국인을 요즘에 많이 만납니다. 그러니까 총장이 되다 보니까 상당히 저명한 외국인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분들이 하나같이 말씀하시는 것이 아, 참 한국 대단하다. 근데 오늘날 한국의 경쟁력이 뭐냐? 도대체 그 원천이 어디서 나오느냐? 이런 말씀 많이 질문받거든요. 저는 뭐라 그러냐면은 당신들 아느냐? 내가 태어났을 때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최고로 가난한 나라였다. 정말 굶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쓰러진 사람 내가 봐가면서 자랐다. 그래가면서 우리가 60대, 70대 경제 성장을 해가면서 또 IT 강국이 돼가면서 이제 세계 최고의 경쟁력 있는 국가가 되었는데 우리 몸에는 그러한 것이 하나하나 축적돼 있다. 이것이 곧 우리 대한민국의 경쟁력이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여러분은 전혀 모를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부모님마저도 60대생이면은 그 후에 태어나신 분들이니까. 하지만 우리는 항상 오늘은 뭐냐면 어제가 있기에 오늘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학생들께서는 오늘 정말로 아마 다음 주에 학기말고사라 바쁠 텐데 오늘 그 학생들 잘 왔어요. 이 영화를 봐가면서 우리나라에 그가 6.25 전쟁에 그 흥남부두 철수가 있었고요. 6.25 전쟁이 있었고 그 뒤에 이제 뭐냐면은 월남 전쟁에 그 독일의 그 간호사라든가 광고 파견, 그 뒤에 우리 발전의 사실은 원동력이 지금 현재 우리 사회의 원동력이 바로 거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학생 여러분들 오늘 이 영화 참 제가 보진 않았지만은 저도 볼 겁니다만은 대단히 우리한테 그 시사하는 바가 클 그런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그 감독님, 해운대 이상으로 1000만 이상의 그러한 그 관중이 모이기를 저는 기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우리 이사님하고 오셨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학생들 있잖아요. 내가 이제 세상 살면서 팁을 하나 드리면은 이 어른들 보면은 우리 인사하고 지냅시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사회생활 할 때 가장 그 쉬우면서도 내 가치를, 내 경쟁력을 높이는 방법이 하나가 어른들하고 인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학교에서 지나다 보면은 인사하는 학생도 많이 있고 또 그냥 지나가는 학생도 있는데 이사님 얼굴은 다 아시잖아요. 그죠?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많이 나오셔서. 그러니까 이사님 보시면 인사하시고 또 총장 보면 우리 인사하면 나도 할 테니까. 그러는 것이 제가 살아오면서 가장 터득한 아주 단순하면서도 제 자신의 경쟁력을 높이는 것이 인사 잘하는 거였거든요. 그것만 말씀드리고 오늘 그 즐거운 시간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말씀 고맙습니다. 자, 이제 그럼 영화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0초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관람 되십시오.